행커 아부대장입니다. 콩대 여러분, 오랜만에 왔습니다. 네빌레리. 네. 보랄 더셰프, 그 이름도 굉장히 쌍스러운 머신이지만 머신의 이름과는 관계없이 상당히 좋은 퀄리티를 보여줬던 보랄 더셰프 에스프레소 머신 2탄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때까지 이제 가정용 에스프레소 머신에 대한 리뷰들을 상당히 좀 많이 했죠. 많이 하면서 처음에는 일단 에스프레소 머신의 자체의 퀄리티, 그 다음에는 뭐 스팀을 하는 요령이라든지 steaming의 성능, 뭐 또는 그 외에 뭐 더 좋은 기능이 있으면 그걸 찾아드리는 뭐 그런 류의 좀 세부적인 리뷰들을 좀 해봤었는데, 오늘은 뭐 또 똑같이 하면은 또 뭐 비슷할 것 같고, 그리고 특히 이 보랄 더 셰프는 디자인은 좀 다르게 생겼지만은 안에 내부 구조나 안에 이런 생긴 것들이 맥널티와 너무 많이 닮아 있을 거라고 보통은 생각을 하시겠죠. 그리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똑같이 또 스팀하고 막 이런 거 보여주면 조금 식상할 것 같아 가지고 오늘은 조금 다르게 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냐? 실제로 가정에서 아침에 내가 이제 자다가 일어났어. 아주 이게 개운하게 일어나가지고 아, 커피나 한 잔 먹어야 되겠다 라고 아메리칸 스타일로 토스터기에 빵을 구우면서 에스프레소 머신을 딱 전원을 키면서부터 시작되는, 요렇게 어떻게 그러면 사용을 해서 라떼를 만들 수 있을까, 요런 거에 대한 이제 것들을 보여드릴 겁니다. 이 머신을 잘 다룰 수 있는 최적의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기 전에 먼저 이 보랄 더 셰프의 가장 문제였던 이 진부한 시스템, 저리 갔으면 좋겠는 이 진부한 시스템, 맥널티 portafilter랑 너무 똑같이 생긴 이 portafilter 헤드, 이것을 좀 이렇게 구멍을 뚫어 가지고 튜닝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bottomless를 만들어야 추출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먼저 없애버릴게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안에 있었던 그 뻥크레마 제조기 없애버렸습니다. 없애버렸고 역시나 바스켓도 교체를 했습니다. 싱글 월 바스켓으로 이렇게 교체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bottomless로 튜닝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 구멍만 뚫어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뚫렸네. <laughs> 팔 아파라. 여기 구멍 뚫는 거는 적응이 안 돼. 많은 노고 끝에 이게 구멍을 뚫어서 왔어요. <coughs> 목도 갑자기 잠기고. <coughs> 아무튼 이거 상당히 인체 해로운 작업을 했습니다. 어쨌든 구멍을 뚫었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딱 요렇게 바스켓을 장착하고 추출을 할 건데, 자, 지금부터 여러분 시작할 겁니다. 이제 내가 이제 이 집에서 아침에 딱 일어나 가지고 얘를 예열시키고 steaming 하는 것까지, 그러니까 지금은 가정이 어떤 거냐면 아침에 일어나서 머신을 키자마자부터 시작해서 일단 먼저 킬게요. 키자마자부터 시작해 가지고 이 시간은 굉장히 금방 걸리잖아요. 자, 일단은 켰어.
키자마자부터 해서 추출만 하는 게 아니라 라떼를 먹을 거야. 난 라떼가 먹고 싶은 거야. 아침에 일어났는데 라떼가 너무 먹고 싶어. 준비를 한번 하는 겁니다. 자, 일단은 피처에다가 우유를 담았고, 그리고 약간 아침이니까 좀 부드럽게 달짝지근하게 먹고 싶은 거죠. 그래서 설탕을 한 숟가락만, 한 숟가락 너무 크다. 조금만 첨가를 할 겁니다. 우유의 단맛을 약간 증폭시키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설탕을 조금만, 슈가보이 아닙니다. 조금만, 한 숟가락 다 넣는 게 아니에요. 조금만 이렇게 딱 넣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스팀을 준비를 했고요. 자, 이게 지금 추출 준비는 끝난 거 아닌가? 요 불 들어오면 깜빡거리다가 멈추면 추출 준비가 된 거다. 그죠? 추출은 되는 상태가 됐어요. 한번 해보면 뜨거운 물이 나옵니다. 바로, 바로, 바로 나옵니다. 된 거란 말이죠. 근데 이제 추출 준비가 됐다고 해도 스팀은 아직 멀었으니까 스팀을 바로 누릅니다. 그럼 또 스팀 예열이 되고 있겠죠. 그 사이에 저는 이제 스팀을 준비하는데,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 장착되어져 있는 이 노즐을 빼야 됩니다. 이렇게 빼요. 손잡이는 좀 위로 당겨 놓고, 자, 이렇게 요거 쇠막대 같은 거 요걸 빼버리고 여기다가 그대로 스팀을 할 거니까 이렇게 딱 준비를 해 놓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요 사이에 추출 준비를 하는 거죠. 자, 저울 달아서 추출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자, 0점을 먼저 잡고, 그리고 오늘 준비될 원두는 이디오피아 아바야 게이샤. 적당히 약 20g에서 20, 한 2, 3g까지 들어가려나? 일단 한번 넣어볼게요. 이 바스켓이 그렇게 큰 거 아니라서. 자, 사실 이거 보시게 되면은 스팀이 지금 예열이 끝났다고 나오지만은 아직까지 압이 좀 약해요. 왜냐면 물이 좀 차 있을 거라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 스팀에 차 있는 물을 빼줍니다. 어떻게? 켜서. 물 나오죠? 이 물을 빼야 돼요. 물을 좀 빼야지. 이제 스팀이 나오기 시작하죠. 요렇게 물이 빠지고 나서 스팀이 나오고 나면 이제 다시 잠그는 겁니다. 그래야지 진짜 예열이 되기 시작하거든요. 이러고 나서 이제 기다려 주시면은 얼추 차는데, 그래도 나중에 중간에 한 번 더 확인할 겁니다. 스팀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 자, 흔들어 가지고 흔들어 제끼고, 앵코를 아주 엄청난 그라인더로 만들 수 있는 비법, 이렇게 흔들어줘서 분쇄 분포도를 해결해 주는 거예요. 뭉침과 분쇄 분포도를 해결해 줍니다. 20.7g 됐어요. 이 상태로 tamping을 해주는 겁니다. 가운데에 살짝만 눌러줄게요. Tamping. 자, 이렇게 추출 준비를 해 놓은 상태에서 지금 장착을 하면 뜨겁기 때문에 빠르게 가스가 날아가겠죠. 잠시 옆에 준비를 시켜 놓고 스팀을 먼저 해야 되는 거예요. 라떼를 먹을 때는. 자, 그래서 일단은 물이 또 나오진 않는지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또 물이 나오지. 이봐. 이래서 안 돼. 그래서 또 켜서 조금 기다려주면 되는데, 그래도 아까보다는 좀 빨리 스팀이 나오죠.
근데 요게 조금 아쉬운 겁니다. 맥널티도 그랬고 이 보랄 요 녀석도 좀 그렇긴 한데, 이게 보세요. 끄면은 또 바로 멈추잖아요. 이게 예열이 좀 됐으면 좋겠는데 안 돼. 왜 그럴까? 켜면은 또 스팀 압이 올라가고. 그래서 어차피 얘는 어쩔 수 없이 조금 약한 상태로 쓰긴 해야 되나 봐요. 그래도 아까보다 좀 낫다. 그래서 이거를 껐다 켰다를 반복을 한 3번 정도 해주면 조금 더 괜찮은 압을 얻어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또 예열을 안 하잖아. 또 켜줘. 오케이. 조금 예열이 되기, 이제 좀 압이 좀 올라왔죠. 요 정도면 쓸 수 있는 거죠. 이제 스팀을 먼저 칩니다. 그리고 추출을 바로 해야 되니까 잔을 먼저 준비를 좀 해놓고, 자, steaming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약하긴 하지만 인내심을 가지고 공기 주입을 충분히 해주고요. 됐겠다 싶으면은 이제 제자리에 가만히 놔둬서 얘가 가속도를 얻을 수 있도록 그냥 참고 기다려줍니다. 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 녀석을 이해하고 참고 기다려주는 겁니다. 온도 확인해 가면서, 오, 역시 껐다 켰다 몇 번 하면서 예열을 했더니 속도가 빨라요. 나쁘지 않아요. 맥널티도 이런 식으로 하면은 좀 빨리 steaming을 할 수 있겠는데요. 예열을 껐다 켰다 하면서 하는 거야. 오, 이거 장난 아닌데? 이미 벌써 뜨겁다. 이 정도면은 상당히 괜찮은, 빠르게 스팀이 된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아요. 좋지도 않지만. 오, 얘 왜 이래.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바로 추출을 해야 되는데 얘가 지금 스팀이 꽉 차 있기 때문에 스팀을 꺼요. 바로 끈 다음에 가스를, 이거 스팀을 빼줘야 됩니다. 자, 지금 난리 났죠. 스팀을 빼줘야 또 추출로 돌아가거든요. 스팀을 어느 정도 빼줘야 돼. 요게 이제 조금, 야, 이제 물이 나오기 시작하죠. 요때 스팀을 끄세요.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추출 준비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물 한 번만 빼주고. 자, 됐어. 이제 이 상태에서 아까 준비했던 장착을 해주시고, 자, 불이 딱 멈추게 되면 할 건데, 오, 됐죠? 끝났죠? 그럼 이때 추출을 할 건데, 와, 거품이 난리 났는데 거품이 너무 크게 쳐졌어. 저는 거품을 좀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출 어떤? 약배전인데 밀어주죠. 아, 좀 channeling이 좀 난다. 얘가 좀 어려운 약배전이라. 야, 그래도 게이샤 이 정도 추출해내면 이거 상당히 잘 되고 있는 겁니다. 아, 이거 상당히 괜찮아요. 이거 지금 우리 업소용 머신으로도 잘 안 됐던 거거든요. 오늘 수강생도 엄청 힘들어했던 그런 원두인데 상당히 나쁘지 않게 됐어요. 크레마도 상당히 잘 나왔고 channeling이 좀 낮지만 요게 어떻게 보면 보랄 더 셰프의 능력이죠. 자, 잘 흔들어줘서 너무 오래되면 이거 다 날아가니까 조금 라떼 아트는 조금 실망스러울 겁니다. 스팀이 좀 아쉽습니다. 이해하시고 보세요. 감안하시고.
조금 어거지로 그리겠습니다. 거품이 좀 거칠어 가지고 조금 어거지로 그렸습니다. 자, 이렇게 라떼를 완성시켜 봤습니다. 걸린 시간은 지금 여기로서는 지금 8분 정도가 나오는데, 뭐 이럭저럭 뭐 이렇게 스팀 강력하게 하려고 축축축 해가면서 걸린 시간을 따져보면 한 8분 정도 걸리는 것도 맞다고 봅니다. 한 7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빠르게 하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내주네. 와, 역시. 이야, 이건 연기가 아니야. 와, 어떡하지? 너무 맛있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장난 아닙니다. 이거 맥널티도 어쨌든 지금 오늘 추출한 커피는 이디오피아 아바야 게이샤라고 하는 약배전에, 그러니까 honeycomb도 진짜 거의 안 열린 정말 약배전에 추출이 정말 어려운 콩이에요. 심지어 로스팅도 어제 한 거예요. 어제 한 거라서 가스도 너무 많고 지금 degassing도 안 된 상태에서 너무나 추출이 어려운 거라서 오늘 수강생이 추출하면서 굉장히 애를 먹었던 커피인데, 물론 육안으로 봤을 때 이 bottomless로 이걸 확인해 보니까 channeling이 안 난 건 아니에요. 제법 좀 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배전도와 이 상태의 콩에 비해서는 성분이 너무 잘 나온 거죠. 그래서 맛을 보면은 깜짝 놀랄 만한 맛입니다. 지금 이거 뭐 이 게이샤의 그런 특성이 다 담겨 있으면서 우유와 거기 아까 전에 넣었던 그 설탕의 단맛까지 들어가면서 <laughs> 이거는 진짜 어마어마한 그런 라떼가 되네요. 아침에 집에서 이런 라떼를 먹을 수 있다면 이건 진짜 엄청난 행복한 거 아닐까요? 야, 이거 <laughs> 기가 막힌데? 계속 먹고 싶네요. 아무튼 다음에 또 다른 머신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보랄, 어쨌든 1편과 함께 재밌게 즐겨주셨다면 구독과 <laughs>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앵커! 오늘 왜 어색하게 끝나지?